안녕하세요. 초코송이싸이트
딸기송이입니다. 오늘은 생크림 과일 타르트를 만들 건데요. 맨 처음 준비물은 황토색으로 염색한 요 타르트로 쓸 판으로 쓸 천사점토, 그다음에 키위 토핑, 그리고 핀셋, 다음은 요 생크림을 쓸 데코클레이입니다.
네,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제가 타르트판이 만들어 놓은 게 있는데 음, 그걸로 이용을 할지 아니면 새로 만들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일단 확실히 좀 많이 염색한 것 같긴 한데 중간중간에 딸기송이가 투입이 될 것 같아요. 일단 한번 제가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일단 동그랗게 해주시고, 제가 좀 많이 염색한 것 같긴 하네요. 동그랗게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이걸 길게 해주시고 자로 눌러주세요. 자로 눌러주신 뒤에는 이걸 뭐지? 좀 둥그런 거로 이렇게 좀 얇고 둥그런 거 이런 걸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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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결 무늬를 연상을 시켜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하고 그거를 이렇게 말아주시면 타르트판이 됩니다. 근데 저는 이 방법으로 하지 않을 거예요. 이건데 이건 제가 미리 만들어 놓은 타르트판이에요. 크기 비교샷, 외국 동전, 동전 크기 비교샷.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일단 여기다가 이 여기다가 이 데코클레이를 해주세요. 이게 별깍지 모양이거든요. 그 상태에서 이거를 짜주시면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딱 짜주세요. 그리고 제가 키위로 한다 했잖아요. 그러니까 키위 토핑을 데코해 주시면 되는데요. 원하는 모양으로 해주세요. 이번엔 데코는 딸기송이 담당입니다. 생크림에 묻지 않게 딸기송이님이 원하시는 대로 해주시면 돼요.
네.
일단 데코는 본인이 원하는 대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빨리빨리 진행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주신다고 하셨는데 하실 거면 뭐 다 두르시는 것도 나쁘지 않네요. 이렇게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제가 키위 토핑이 좀 많이 소비가 되긴 하지만 또 사면 되니까. 네, 이제 저희 동네에서도 밀리오레를 팔기 때문에 꼭 동대문까지 안 나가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주신 뒤 마지막에 딱 포인트로 딱 더해주시고, 응? 해주시고 난 뒤에 뭐 토핑 같은 것 중에서도 좀 볼록 튀어나와 있는 토핑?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를 해주면 예쁠 것 같아요. 근데 제가 그런 토핑이 없네요. 아쉽네요. 아쉬운 대로 키위 토핑이니까 키위를 올려주도록 할게요. 여기 마지막에. 어, 두 개 올렸네. 네, 이때까지 초코송이싸이트와
딸기송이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